트렌드를 읽어주는
Trend
안녕하세요. 트렌드토닉입니다. 올 겨울은 역대급 한파라는데 여러분의 롱패딩 정말 따뜻하신가요? 작년에 입던 롱패딩 슬슬 질리시죠? 요즘 나오는 롱패딩들 가벼운데 더 따뜻하고 디자인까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2024년 새로 나온 롱패딩들을 두께별로 다양하게 모아봤어요. 구독자님들 체력도 지키고 패션도 살리는 가성비 끝판왕 롱패딩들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롱패딩 추천 시작 전에 다음 주에 있을 구독자 이벤트 미리 알려드릴게요. 오랜만에 다음 영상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할 예정인데요. 다음 영상으로 업데이트될 니트 소개 영상과 함께 저희 찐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을 추첨해서 5분에서 10분 정도 선물을 드리기로 했어요. 미리 알려드린 만큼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 있을 구독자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꾹 눌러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니클로의 padded non-quilting 코트인데요. 요즘 패딩은 가벼워야 한다는 말에 모두들 공감하시죠? 그래서 이 제품이 인기 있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보통 패딩하면 두껍고 부해 보이는 게 가장 큰 고민이잖아요. 근데 이 패딩은 나일론 소재와 가벼운 충전재로 만들어져서 무게는 정말 가볍지만 보온성은 천연 보온재만큼 따뜻하다고 해요. 특히 raglan sleeve로 디자인돼서 팔 움직임이 정말 편하고 스냅 버튼과 지퍼 부분을 깔끔하게 감춘 디자인이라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도 주는데요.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패딩은 두껍지 않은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이너 패딩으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스타일리시한 겨울 코디가 가능해요. 저처럼 미니멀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똑같은 패딩 말고 뭔가 달라 보이는 걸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자라의 퀼팅 롱패딩인데요. 전체적으로 들어간 다이아몬드 퀼팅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깔깔이 느낌과 비슷하지만 사실 그 느낌을 아예 벗어났어요. 오히려 고급스러운 명품의 퀼팅 패턴이 연상되는 그런 세련된 느낌으로 표현됐거든요. 여기에 하이넥 디자인과 벨트 디테일이 더해져서 평범한 롱패딩이 아닌 마치 코트처럼 우아한 실루엣을 만들어줘요. 후드는 탈부착이 가능해서 TPO에 따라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 이런 디자인이라면 출근할 때도 주말 데이트할 때도 전혀 부담 없이 멋스럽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롱패딩을 오피스룩의 겨울 교과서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특히 30대, 40대 직장인 분들께 강추드려요. 세 번째는 제가 특별히 눈여겨보았던 구스다운 롱패딩이에요. 이 제품은 속안이 구스다운 퀼팅으로 처리되어 있고 겉면은 퀼팅이나 스티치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라서 보통의 구스다운 롱패딩과는 다른 느낌의 코트같이 세련된 느낌이에요. 여기에 고급스러운 faux fur까지 더해져서 전체적으로 럭셔리한 분위기를 내주는데요. 특히 허리벨트로 실루엣을 잡아주면 정말 멋스러운 winter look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요즘 미니멀한 스타일이 대세인데 이런 깔끔한 디자인이라면 어떤 옷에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겠죠? 이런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구스다운이라면 3, 4년은 거뜬히 입을 수 있으니 이번 겨울 패딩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인미샤의 formal한 무드가 돋보이는 slim belted 롱다운이에요. 롱패딩이 부해 보일까 걱정되시는 분들께는 절개 라인으로 날씬하고 세련된 실루엣을 만들어주는 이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흔한 스포티한 패딩과는 달리 가슴선과 허리선의 절개 디테일이 구조적인 디자인을 만들어주고 허리 벨트로 연출하는 실루엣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모자를 떼고 입으면 더욱 세련되고 formal한 느낌으로 변신해서 오피스 look으로 찰떡입니다. 95 플러스의 캐주얼 long puffer 다운이에요. 미디 기장의 깔끔한 아이보리 컬러 패딩인데요. 심플한 디자인에 포인트로 들어간 한쪽 포켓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한가득인데요. 특히 하이넥 디자인이라 목을 따뜻하게 감싸주는데 목도리를 두르지 않아도 충분히 스타일리시하고 미디 기장이라 키가 크신 분들께 더욱 잘 어울리는 핏이에요. 95 플러스는 95의 second 브랜드지만 quality는 정말 훌륭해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찾으시는 분들이 잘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스커트, 데님 모두 잘 어울려서 daily look으로도 손색 없는 롱패딩입니다. 이건 역시나 95 플러스의 시그니처 cocoon fit 롱패딩이에요. 이번 겨울 시즌 95 플러스의 패딩 제품들이 깔끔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앞서 보여드린 puffer 롱패딩이 너무 심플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이라면 귀여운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 제품도 한번 보시면 좋을 거예요.
볼륨 소매와 하이넥 디자인이 만나 여성스러우면서도 트렌디한 실루엣을 완성해주고요. 이 패딩의 특별한 포인트는 밑단 스트링으로 볼륨감을 조절할 수 있어서 키에 따라 기분에 따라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 섬세하게 신경 쓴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CJ 지고트의 폭스 후드 스트링 구스다운 점퍼는 이번 세일 기간에 쿠폰을 사용해서 제가 29만원대에 득템한 롱패딩이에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롱패딩이 있지만 그 롱패딩에는 모자가 달려있지 않았어요. 항상 차를 가지고 다녀서 롱패딩도 잘 안 입고 그래서 불편함을 잘 못 느꼈었는데 작년 겨울 차 없이 좀 다녀야 할 일들이 많아 입고 다니는데 모자가 없으니 너무 추워서 귀가 찢어질 것 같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까마귀 같다고 안 사고 버티고 버티던 검정색 롱패딩을 저도 이번에 사고야 말았어요. 이 제품은 퍼 후드가 머플러처럼 얼굴을 포근하게 감싸주는데 퍼의 퀄리티가 참 좋아서 가격 대비 되게 있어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벨트 디자인도 세련돼서 가격 대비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해요. 제가 체력이 좋지 않아서 무거운 패딩은 절대 못 입거든요. 근데 이 패딩은 충전재가 듬뿍 들어있는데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실용성과 스타일 모두 괜찮더라고요. 특히 세일 기간에 쿠폰까지 활용하면 정말 가성비 좋은 가격에 구매할 수 있으니 여러분도 이벤트나 쿠폰 잘 활용해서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르하스의 매트 머플러 구스다운 롱패딩이에요. 르하스 패딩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넥라인인데요. 일반적인 패딩과는 다르게 퍼나 후드, 카라가 없는 넥라인이 겨울에는 좀 허전해 보일 수 있지만 나름 개성 있는 무드도 연출하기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two-way 지퍼까지 있어서 활동성도 놓치지 않았는데 일본 수입 원단을 사용해서 매트한 외관이 고급스럽고요. 구스다운 충전재로 보온성까지 완벽해요. 게다가 키가 크신 분들도 만족스러운 넉넉한 길이감이 매력적이에요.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으로 오래오래 입기 좋은 아이템이니 이번 기회에 체크해보세요. 지금부터는 심플한 디자인 속에 숨어있는 매력이 가득한 트렌치 느낌의 패딩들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이런 디자인 패딩 사고 싶은 건지 자꾸 이런 트렌치 느낌의 패딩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뻐 몇 가지 골라봤어요. 온앤온의 트렌치 롱구스 다운인데요. 이 패딩의 차별점은 바로 카라 디테일과 벨트 라인이 만들어내는 세련된 실루엣이에요. 여기에 구스다운이 꽉 찬 포근함까지 더해지고 칼라도 활용도가 높은 스타일이에요.
벨트로 스타일과 무드를 확 바뀌어주는 게 특징인데 벨트를 자연스럽게 늘어뜨리면 편안하고 트렌디한 느낌을 딱 맞게 여며주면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앞서 소개해드린 다른 롱패딩들의 화려한 디테일 대신에 깔끔한 라인으로 포인트를 준 디자인이라서 오래 입어도 유행이 덜 타고 질리지 않을 것 같아 데일리로 입기 좋으면서 스타일리시한 패딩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꼭 체크해보세요. 95 플러스의 이 트렌치 스타일 패딩의 매력 포인트는 바로 자연스러운 실루엣이에요. 허리 벨트를 묶어도 예쁘지만 풀어서 연출해도 멋스러운 핏을 연출할 수 있고요. 클래식한 카라 디자인과 적당한 오버핏이 더해져 트렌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완성해줘요. 기본 롱패딩은 이미 있지만 조금 더 특별한 스타일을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이 제품은 에피그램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소재에 있어요. 고밀도 원단과 프라우덴사의 프리미엄 덕다운을 사용해서 가볍지만 따뜻한 착용감을 자랑하는데요. 은은한 광택감이 더해져서 고급스러움까지 놓치지 않았어요. 실루엣도 정말 특별해요. 세미 A라인으로 떨어지는 핏이 체형도 자연스럽게 커버하면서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는데 디테일도 하나하나 놓치지 않았어요. 히든 버튼의 세련된 디자인, 카라와 소매 안쪽의 특별한 디테일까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 잡은 클래식하면서도 트렌디한 스타일이에요. 자, 여기까지 제가 엄선한 롱패딩들이었는데요. 더 이상 롱패딩이 다 똑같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트렌치코트처럼 세련된 디자인부터 구조적인 실루엣, 러블리한 코큰핏까지 나만의 감성을 담은 롱패딩도 하나쯤 있으면 겨울 패딩 골라 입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 이번에는 따뜻한 패딩과 함께 나에게 잘 어울리는 나다운 패딩을 찾아서 앞으로 10년은 행복하게 입을 수 있는 나만의 롱패딩으로 이번 겨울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한 가지 아쉬운 건 영상을 제작한 날짜와 업데이트 날짜가 조금 차이가 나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며칠 사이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벌써 품절인 제품도 있고 그런데요. 가격도 쿠폰 이벤트나 세일 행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이 점 양해 바랄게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